네, 안녕하세요. 마이크찍입니다. 네, 크리스마스 이브죠. 네, 천 원입니다. <laughs> 천 원밖에 안 되고요. 네, 일단은 뭐 클릭 두 번에 천 원을 받을 수가 있고, 어, 페이코 우주패스 회원이어야 되고 페이코 어플에서 받을 수가 있고요. 네, 즉시 천 포인트가 들어옵니다. 가끔 페이코 뭐 짜투리 결제하려 그러면은 페이코가 가끔 결제할 일이 생기죠. 그러면은 뭐 적은 포인트지만 있지만은 결제하기 편하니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페이코 어플이죠. 페이코 어플 상단 내 이거를 좌우로 움직이다 보면은 네, 이벤트 메뉴가 있습니다. 이벤트 메뉴를 누르고 어, 쭉 내리다 보면 우주패스 고객이라면 누구나 네, 천 원 즉시 지급 이벤트가 있습니다. 여기를 누르고 들어가면 되고요. 왜 천 원을 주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네, 일단은 주는 거니까 네, 동의하고 포인트 받기를 하면은 네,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고 네, 즉시 들어오죠. 네, 바로 눌렀더니 들어오더라고요. 이전에 우주패스는 뭐 백 원, 천 원 뭐 행사를 많이 해가지고 네, 가입된 부분이 꽤 있을 겁니다. 아마 몇 달 사이에 꽤 있기 때문에 받을 분들이 꽤 될 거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네, 천 원. 뭐 쓸 때는 많겠죠. <laughs> 네, 편의점 가가지고 써도 되고 카드가 있으면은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